제가 이런 글을 봤는데요. 너무나도 맞는 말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카메라를 켰어요. <laughs> 제가 생각을 해보면은 제 친구들은 제가 늦어도 밥이 나와 있어도 저 올 때까지 기다려주고, 생일 안 챙겨봤다고 하니까는 강남에서 케이크 사가지고는 부산까지 내려와주고 레스토랑 예약해가지고 생일 같이 챙겨주고, 제가 하는 사소한 말 같은 거 기억해줘가지고는 그런 거 챙겨주고 같이 산책해주고 이런 게 절대 당연한 게 아니거든요. 2022년쯤에 진짜 힘든 일이 있었는데 그때 언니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내려와가지고 이틀 밤을 꼬박 저랑 같이 있어줬어요. 저 입맛 없다고 하는데도 다 사주고 택시비까지 해줘가지고 집도 데려다주고 막 그랬어요. 근데 친구들이랑 얘기하면서 느낀 게 이런 걸 얘기하면서 막 네 남자친구는 벤츠남이다 <laughs> 이런 말도 좀 웃기긴 한데 막 최고다 이러더라고요. 저는 친구로서 당연히 해줬던 것들이고 당연히 받았던 건데 약간 조금 의아해진 거예요. <laughs> 문득 든 생각이 내가 이래서 연애를 필요로 하지 않는 건가? 이래서 내가 외로움을 안 타는 건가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내 곁에는 너무나도 좋은 친구들이 많아서. 물론 미래의 내 남자친구가 이 영상을 안 봤으면 좋겠지만 비교할 게 아니긴 하잖아. 맞죠? <laughs> 저는 이때까지 살아왔던 걸로 봐서는 너무나도 헤테로거든요. 남성을 좋아하거든요. 여성한테는 아직 성애적 사랑을 못 느꼈단 말이죠. 꼭 성애적 사랑이 아니더라도 친구에게 가지는 생각이나 태도, 행동 같은 것들이 그렇게 생각하면 애인이랑 다르지 않지 않나라는 생각이 살짝 들었어요. 그만큼 저도 친구들을 좋아해서 제가 걔 말투를 무의식적으로 따라한다거나 걔 편을 들어준다거나 내가 걔를 생각하는 것만큼 걔도 나를 생각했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있지만은 저는 하나 생각나는 게 막 마트나 편의점 가면은 짱구 피규어나 짱구 스티커 같은 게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언니야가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한 달 동안 사 모아가지고는 한 달마다 만났는데 <laughs> 언니한테 선물을 줬던 기억이 나요. 이렇게 생각하면은 나름 우정도 사랑의 한 형태 같기도 하고 맞죠? 그리고 최근에 생각나는 게 친구가 제가 바빠가지고 카톡을 못 읽고 연락을 잘 못 보고 그랬던 시기가 있었거든요. 근데 <laughs> 카톡으로 무슨 이만하게 난 니 되게 친해지고 싶은 친구라고 생각하는데 이 요즘 행동이 약간 좀 멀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 고치고 싶다, 얘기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저는 별 생각이 없었거든요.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일지도 몰랐거든요. 나름 연인끼리 하는 행동이랑 비슷하지 않나? 라는 생각을 했어요. 저는 손절칠 때도 얘기를 하거든요, 친구한테. 너가 이런 행동을 하는 거에 실망을 했고 난 네가 이런 행동을 좀 안 했으면 좋겠다. 이런 서운함을 말하는 방식 같은 것도 다 우리가 이성이었다면 사랑으로 치부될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친구들아 사랑해. 물론 제가 남자와의 사랑도 안 해봤고 제가 남자였던 적도 없어가지고 남자들의 우정은 어떤지 모르지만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제가 롱폼 시작에 사실 고민이 진짜 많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그냥 제 생각 얘기하는 것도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어때요? 저랑 얘기하는 느낌 나서 좀 재밌지 않아요? 자주 볼래요? <laughs> 저 댓글에 저랑 뭔 얘기 하고 싶은지 이런 거 적어주세요. 안녕!